리얼타임 마리오 갑니다. 얼마나 약빤 게임인지 한번 봅시다. 곱하기를! 구름들이 날뛰는 미친 세계였군요. 저거 뭐야, 뒷배경 왜 저래? 약이야? 뭐야, 마약이요? 아니, 저기서 사람 대가리가 나가는데. 그리고 저거 사람 죽을 소리 왜 나는 거야? 스마일들 눈 봐. 제정신이 아니야. What the fuck. 이거 뭐야, 이거. 땅에 떨어졌어. 와, 저게 뭐야. <laughs> 미치겠다, 진짜. 어.
Not appropriate.
아니, 참, 뭐 개소리야, 이게.
Not appropriate.
아니, 사람 얼굴을 도대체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?
Not appropriate.
해피 포인트? 점수가 올라가지도 않아, 동전을 모은다 그래서. 아까 해봐서 알지? 아이씨, 쌍놈이.
Outstanding.
Outstanding. 이게 뭔 게임이야! 와, 약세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미쳐버리겠군, 정말. 아, 배경음악도 약반, what the fuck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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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야? <laughs> 효과음 봐, 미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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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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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저거 무슨 공격, 아, 저거 뭐야. 이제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모르겠다.
Not appropriate.
아, 이거 뛰는 거 정말 족같아.
Not appropriate.
내가 막 하늘로 창철하려고 그런다고. 게다가 반응이 느려. 이것 봐, 반응이 느리다고. 어? 마리오가 정신을 차렸어. 와, 조작감 갑자기 편해짐. 깃발에 해골이 그려져 있네. 어!
게임이 강제로 꺼졌어. <laughs>